팩토슐레.
친구들 안녕! 난 팩토슐레 토토예요. 오늘은 팩토슐레 이 레벨 연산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번을 함께 할 거예요. 먼저 이십오 번부터 시작해볼까요? 그림 속 친구들이 십 만들기 게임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 게임인 거지? 친구들, 우리도 게임 방법을 살펴보고 함께 게임해볼까요? 먼저 토토가 게임 방법을 이야기해 줄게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부터 번갈아가며 두 개의 조각에 적힌 수를 모았을 때 십이 되도록 연결하는 거예요. 조각을 연결할 때는 조건이 있는데요. 볼록하게 쏙 내밀어 나온 부분과 오목하게 푹 들어간 부분을 연결해야 해요. 예를 들어 삼과 칠을 모으면 십이 되기 때문에 두 조각을 연결할 수 있는데요. 삼 조각에 쏙 내밀어 나온 부분과 칠 조각에 푹 들어간 부분을 연결해주는 거예요. 또 쏙 내밀어 나온 부분이나 푹 들어간 부분에 선은 한 개씩만 그을 수 있어요. 그리고 먼저 그은 선을 다른 선이 지나갈 수는 없어요. 여러 번 반복하며 선을 그어 진행하고 더 이상 선을 그을 수 없을 때는 그 사람이 지게 되는 게임이에요. 어때요, 친구들? 게임 방법 잘 이해했나요? 그럼 우리 연습해 볼까요? 먼저 여자친구가 삼에 쏙 나온 부분과 칠에 푹 들어간 부분을 연결해서 십을 만들었어요. 다음은 남자친구가 사에 푹 들어간 부분과 육에 쏙 나온 부분을 연결해서 십을 만들었어요. 다시 여자친구는 이에 쏙 나온 부분과 팔에 푹 들어간 부분을 연결해서 십을 만들었어요. 다음 남자친구는 구에 쏙 나온 부분과 일에 푹 들어간 부분을 연결해서 십을 만들었어요. 다시 여자친구는 오에 쏙 나온 부분과 오에 푹 들어간 부분을 연결해서 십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어진 선을 지나가지 않도록 멀리 돌아서 선을 잘 그어야 해요. 다시 남자친구의 차례가 됐어요. 남자친구는 어떤 조각을 연결하면 될까요? 사용하지 않은 쏙 나온 부분과 푹 들어간 부분을 찾아 선이 겹치지 않게 연결하면 되겠죠? 우리 친구들도 그림 속 친구들처럼 두 조각을 모아 십 만들기 게임 재미있게 진행해보세요. 자, 다음은 이십육 번을 볼까요?
벽에 걸어놓은 도미노 카드가 땅에 떨어져서 어지럽게 섞여 있어요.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친구들, 우리가 도미노에 있는 점의 개수가 같은 카드끼리 붙여볼까요? 그럼 붙임딱지 이 번을 준비해주세요. 붙임딱지에는 바닥에 떨어진 도미노 카드가 있어요. 도미노 카드에 점의 개수를 모아서 주어진 점의 수가 되도록 붙이면 돼요. 먼저 사 모으기를 볼까요? 사 모으기에는 점의 개수가 사인 도미노만 붙일 수 있어요. 먼저 붙어있는 도미노를 보니 점이 한 개와 점이 세 개인 일, 삼 도미노예요. 도미노에 있는 점의 개수가 네 개가 맞는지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점 한 개와 점 세 개를 모아서 점 네 개가 됐어요. 그럼 다른 방법으로 사 모으기도 해볼까요? 한쪽에 점이 두 개가 있다면 다른 한쪽에는 점이 몇 개가 있어야 점이 모두 네 개인 도미노가 될까요? 음, 점 두 개와 모아볼까요? 이와 이를 모으면 사! 점 두 개와 점 두 개를 모아서 점 네 개가 됐어요. 붙임딱지에서 이, 이 도미노를 찾아 붙여주세요. 짜잔! 이번엔 오 모으기를 볼까요? 오 모으기에는 점의 개수가 오인 도미노만 붙일 수 있어요. 먼저 붙여있는 도미노를 보니 점이 두 개와 점이 세 개인 도미노예요. 도미노에 있는 점의 개수가 다섯 개가 맞는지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점 두 개와 점 세 개를 모아서 점 다섯 개가 됐어요. 그럼 다른 방법으로 오 모으기도 해볼까요? 한쪽에 점이 한 개가 있다면 다른 한쪽에는 점이 몇 개가 있어야 점이 모두 다섯 개인 도미노가 될까요? 음, 점 네 개와 모아볼까요? 일과 사를 모으면 오! 점 한 개와 점 네 개를 모아서 점 다섯 개가 됐어요. 붙임딱지에서 일, 사 도미노를 찾아 붙여주세요. 짜잔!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도미노의 빈칸도 모은 수에 맞게 붙여볼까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천천히 완성해보세요. 시작! 똑딱 하나 둘 똑딱. 자, 모두 완성했나요? 그럼 정답을 확인해볼까요? 짜잔!
우와, 주어진 점의 수에 맞게 도미노를 잘 놓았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자, 다음은 이십칠 번을 볼까요? 그림 속 친구들이 줄다리기 게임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 게임인 거지? 친구들, 우리도 게임 방법을 살펴보고 함께 게임해 볼까요? 그럼 친구들은 활동지 육 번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토토가 활동 방법을 이야기해 줄게요. 각자 팀을 정한 후 줄의 가운데 동그란 부분에 칩을 올려 놓아주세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부터 번갈아가며 주사위 두 개를 굴리는데요. 주사위 두 개를 굴려 나온 점의 수를 모아서 그 수에 맞는 줄의 칩을 자신의 팀 쪽으로 한 칸 옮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파란 팀인데 주사위 두 개를 굴려 나온 점의 수를 모았더니 팔이 되었다면 팔 번 줄에 있는 칩을 파란 팀 쪽으로 한 칸 옮기는 거예요. 모으기 한 수의 칩이 상대팀 쪽에 있으면 칩을 자신의 팀 쪽으로 한 칸 옮겨 가운데에 옮겨 놓아주고, 만약 모으기 한 수의 칩이 이미 자기 팀 쪽에 있으면 상대편에게 기회는 넘어갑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자신의 팀 쪽에 나란히 칩 세 개를 먼저 놓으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어때요, 친구들? 수 모으기 줄다리기 게임 재미있겠죠? 이 게임은 엄마, 아빠와 즐겁게 진행해보세요. 자, 이렇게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번을 함께 했는데요. 우리 친구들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내용으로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아이 첫 수학 팩토슐레.